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2025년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미국 대학 순위, 그리고 중국 전기차의 위협, 포드CEO 짐 팔리가 느낀 두려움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과 칼리지 펄스가 발표한 2025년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미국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비는 날로 비싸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대학은 학생들에게 비교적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수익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대학들이 이 목록에 올랐는지, 그리고 왜 이 대학들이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뉴욕 시립대 버룩 칼리지 바루크 칼리지가 2년 연속 학생과 가족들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대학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순위는 학생들이 졸업 후 얼마만큼 빠르게 학비를 회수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뉴욕 시립대 CUNY 소속 학교들이 상위 10위 안에 5곳이나 올랐으며 이 중 3개 학교가 상위 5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뉴욕 시립대가 왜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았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저렴한 학비와 졸업 후 높은 수익성입니다. 버룩 칼리지 졸업생의 경우 등록 후 10년이 지난 시점에서 중간 연봉이 비슷한 고등학교 졸업생보다 약 45,000달러 더 높습니다. 이로 인해 평균 4년 순가격이 약 14,576달러인 버룩 칼리지는 불과 4개월 만에 학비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헌터 칼리지, 시티 칼리지, 브루클린 칼리지도 각각 5개월 이내에 학비를 회수할 수 있습니다. 사립대학 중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한 곳이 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는 3위를, 스탠포드 대학교는 6위를 차지하며 역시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대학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 대학들은 비록 등록금이 상대적으로 높지만 졸업생들의 초봉이 매우 높아 투자 대비 수익률이 뛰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순위에서 중요한 점 중 하나는 바로 대학들이 졸업생들에게 얼마나 좋은 경력 기회를 제공하는가입니다. 뉴욕 시립대 시스템에서는 인턴십 문화가 매우 활발합니다. 바루크의 학생들은 학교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주요 기업에서 인턴십을 경험하고 졸업 후 취업 기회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3학년 학생 레슬리 멘데즈는 스포티파이에서 인턴십을 하며 실제 업무 경험을 쌓았고 이를 통해 경력 목표를 더욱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뉴욕 시립대 총장 펠릭스 마토스 로드리게스는 경력 중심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학생들이 졸업 후 성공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진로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상담을 통해 자신의 경력 목표에 맞는 수업을 선택하고 해당 분야에서 인턴십과 네트워킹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학생들에게 실질적인 직업 경험을 제공하고 졸업 후 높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2025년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는 미국 대학 순위는 단순히 학비가 저렴한 대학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졸업 후 얼마나 빠르게 수익을 회수할 수 있는지를 기준으로 한 순위입니다. 뉴욕 시립대와 같은 공립대학들이 상위권을 차지한 이유는 저렴한 학비와 뛰어난 경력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대학 선택을 고민하고 있다면 단순히 유명세나 위치만이 아니라 졸업 후 경력과 수익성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최고가치 대학 순위 1. 버룩 칼리지 2. 헌터 칼리지 3. 프린스턴 대학교 4. 뉴욕 시립대학 5. 브루클린 칼리지 6. 스탠포드 대학 7. 플로리다 대학교 8. 퀸즈 칼리지 9. 베리아 칼리지 10. 캘리포니아 주립대학교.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최근 기사를 바탕으로 중국 전기차의 위협과 이에 대응하는 포드의 전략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 포드CEO 짐 팔리는 중국을 방문한 후 미국 자동차 산업에 큰 위기가 닥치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무엇을 보았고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팔리는 최근 중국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마주했습니다. 중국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가격 경쟁력과 첨단 기술을 무기로 글로벌 시장을 빠르게 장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존재적 위협이라고 부를 만큼 이 문제는 심각했습니다. 팔리는 중국 전기차들이 가격뿐 아니라 인공지능과 같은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미국과 유럽의 자동차 시장을 빠르게 잠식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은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과 투자로 전기차 시장에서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대표 전기차 제조업체 BYD는 작년 한 해 동안 300만 대가 넘는 전기차를 판매했으며 이는 2019년에 비해 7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들이 판매하는 전기차는 기존 미국, 유럽 브랜드와 비교해 가격은 훨씬 저렴하면서도 성능은 뒤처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BYD의 저가형 전기차 시걸은 1만 달러 정도에 불과하지만 300마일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짐 팔리는 중국에서 이 사실을 직접 체험한 후 포드의 전기차 전략을 전면적으로 재고해야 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중국의 전기차들을 미시간으로 들여와 포드의 경영진들이 직접 그 차량들을 살펴보고 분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는 중국 전기차 시장에 대해 우리가 싸워야 할 새로운 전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팔리는 중국의 저렴한 부품 공급망과 뛰어난 기술력을 보고 포드의 전기차 전략을 소형 전기차로 변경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기존에는 대형 SUV와 픽업트럭에 집중했지만 너무 높은 생산 비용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포드는 이제 중국의 저렴한 부품 공급망을 활용할 방법을 모색하고 있으며 중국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전기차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려고 합니다. 최근에는 대형 전기 SUV 모델을 취소하고 저비용의 중형 픽업트럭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 중형 픽업트럭은 2027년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팔리는 이 전략이 성공한다면 포드는 다시 한번 시장을 선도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포드가 얼마나 빠르게 대응할 수 있을지가 성공의 열쇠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중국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포드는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중국의 전기차 제조업체들은 놀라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의 자동차 시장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포드의 CEO 짐 팔리는 이러한 도전에 맞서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리고 있지만 그 결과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앞으로 자동차 산업이 어떻게 변화할지, 그리고 포드가 이 경쟁에서 어떻게 살아남을지 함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